오늘은 그럼 폰타나 드레싱을 어떤 의미로 쓸 거냐면 드레싱으로 쓰지 않고 과일의 특성을 갖고 있는 걸 살려서 쓸 거예요. 즉 과일, 키위가 갖고 있는 고기를 부드럽게 하는 그 성질을 이용을 해서 음식에 이용을 할 텐데, 스테이크 용기를 적당히 다 썰으셔가지고요. 한 입 크기로 다 적당히 자르신 다음에 밑간을 좀 할 때 고기를 부드럽게 하기 위한 뭐를 집어넣을 거냐면 과일 키위 대신에 폰타나 무지방 드레싱 키위 맛을 넣을 거예요. 여기에다가 이제 밑간을 좀 하는데 골드 키위를 몇 큰술을 넣나요? 두 큰술을 넣을게요. 두 큰술을 넣으시고요. 그 다음에 뭐를 집어넣을 거냐면 올리브유를 집어넣을 텐데, 올리브유를 넣는 이유는 마리네이드 할 때 마블링이 잘 된 고기는 맛있어요. 근데 마블링이 뭐죠? 그 고기에 있는 기름기예요. 기름기가 막 이렇게 얼기설기하게 막 들어가 있는 건데 일종의 마블링 효과를 주는 것처럼 고기를 부드럽게 먹기 위해서 올리브유를 좀 넣는 거예요. 올리브유를 얼마나 넣나요? 두 큰술? 예, 두 큰술. 많이도 넣습니다. 네. 올리브유는 그래도 건강에 좋은 오일이니까 넣어주시고 소금 후추를 간을 좀 해놓을게요. 그래서 밑간을 좀 해놓으시는데, 밑간을 좀 해놔야지 우리가 목적을 갖고 드레싱을 썼으니까 그 목적을 좀 이루겠죠. 한 20, 30분 정도 재워놓는 게 좋겠죠. 그리고 소금도 조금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후추도 좀 뿌려서 준비해 주시고. 볼까요? 야채는 우선 준비한 야채는 오늘 버섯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. 버섯 좀 썰어 놓으시고, 모든 재료의 크기는요 고기랑 좀 비슷하게 썰어주시면 좋겠어요. 고기는 네모나게 썰었는데 채 썰고 하지 마시고 먹기 좋은 크기로 좀 균일한 모양으로 썰어주시는 게 좋겠죠. 그 다음에 적 양파도 좀 준비가 돼서 주시고, 또 양파도 좀 준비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볶기만 하면 끝이에요. 그러니까 너무 여러분들 간단하게 해주실 수 있는데 우선 고기를 먼저 볶을 텐데요. 제가 여기를 아까 오이를 2큰술이나 넣었죠. 그러니까 오이를 2큰술이고 오이 안 두르셔도 돼요. 그 다음에 고기가 어느 정도 익으면 냄새 나나요?
네.
<laughs>
키위 냄새나.
키위 냄새 나죠?
예.
기름기 냄새도 나고. 이제 고기가 어느 정도 익으면 소스를 부을 거예요. 싹 다 집어 넣어주시고 소스가 이제 어느 정도 익으면요. 그 다음에 이게 어느 정도 익으면 나머지 야채 넣고 버무리시면 끝이에요. 냄새 나죠? 소스 냄새가. 과일 냄새도 나면서 푸른 저희 흑초 냄새도 나고 그럴 거예요. 근데 거의 완성이 다 된 거예요. 오늘 여러분들은 시간이 별로 많이 안 걸리고 아주 폼나는 요리 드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렵지 않죠? 네, 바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오늘 지금 오신 분들 뵈니까 총 몇 분이시냐면 9분이시니까 3분씩 조를 이루시면 돼요. 3분, 3분, 3분씩 조를 이루시면 되니까 그럼 지금부터 제가 바로 실습 시작하시고요. 저는 요거를 예쁘게 담아보도록 할게요.